자, 안녕하세요. 자, 요나살롱 지금 어, 실시간 신발상가 그립에서 라이브 방송하고 잠깐 유튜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자, 어떻게 나와? 지금 그립에서 방송하다가 잠깐 유튜브 켰거든요. 여기 지금 동대문 신발상가예요. 자, 이쁜 신발들 많이 나왔죠? 이쁜 신발들. 제가 이제 그립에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유튜브 잠깐 켰어요, 지금. 자, 이런 신발들이, 신상들이 많이 나왔어요. 여름 신상들. 지금 동대문 도매예요, 도매. 도매에서 저는 지금 라방을 하고 잠깐 방송을 켰는데, 어, 신상들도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우리 저 구독해주신 언니들한테 방송을 잠깐 켰습니다. 음. 신상들? 요새 잘 나가는 애들 보여드리고 있어요.
내가 일단 일찍 가가지고 그거 처음에 받아.
동대문 이제 신발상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갈까? 아, 이쪽으로 건너와야 돼. 제가 이렇게 잠깐 신발상가 라방을 켰거든요, 언니들? 아, 구독자님들? 막 이래. <laughs> 제가 그립에서 이제 라방을 하고 잠깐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신발상가에서 라방하고 끝나고, 그러니까 이제 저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들 있잖아요. 신상 신발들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자, 두 명 보고 계신 거죠, 지금? 자, 한번 신상들 훑고, 어, 동대문 한번, 어, 신발도 한번 볼게요. 지금 실시간 신발상가예요, 신발상가. 자, 이제 제가 이제 신발하고 옷 요새 유튜브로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신발들 신상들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예쁜 거 있으면 저한테 또 채팅 남겨주세요.
그럼 얘는 오백까지 나오는
문 닫는데 여기 열두 시 전에 이제 문 닫거든. 그래서 짧게 보여주려고. 어머, 이십육 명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요나살롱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그립에서 신발 라이브 방송을 하고, 이제 라이브 방송 끝나고 잠깐 이제 유튜브를 켰어요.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신발하고 이제 옷하고 같이 제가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업데이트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 라이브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이제 보, 보고 이제 아, 신상들 예쁜 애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자, 여기가 시, 실시간 이제 동대문. 자, 유튜브에서는 제가 라방을 지금 두 번째 키는 것 같은데, 음. 이제 문을 닫기 시작했어, 사장님들. 열두 시 되면 문 닫거든, 여기. 제가 이렇게, 어, 유튜브에서도 이제 라방을 좀 할 예정이니까, 실시간으로 이쁜 거 있으면 저한테 이제 채팅 주시면은 되니까, 제가 이제 카카오 채널도 만들었어요. 요나살롱으로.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그 채널 요나살롱으로 채팅 주시면 되니까, 신상들. 동대문 리얼이죠? 자, 이쁜 거 있으면은 저한테 이제 제가 채, 채널도 만들었거든요. 요나살롱. 카카오톡에 치시면은 요나살롱 나와요. 거기에다 이제 채팅 주셔도 되고, 사진 캡처해서, 아니면 저한테 이제 채팅 남겨주시면 제가 또 피드백 드릴 수 있으니까. 저는 요새 신발 라방을 자주 돌고, 돌거든요. 옷, 옷 라방도 하고 있고. 어, 그러니까 시, 어, 실시간으로 잘 나가는 애들 이제 맨날 맨날 올리고 있으니까 그래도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제가 도매를 맨날 돌아다니니까 지금 인기 있는 애들이 뭔지 대충 그래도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은 알지 않을까요? 그죠? <laughs> 자, 여기가 지금, 여기가 지금 신발 상가예요. 신발 상가. 어. 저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도, 어, 좋은 거 많이 이제 싸고 괜찮은 애들 신상 신발이랑 옷도 이제 보여드릴게요, 많이. 어. 여기, 아, 여기도 있어요, 여기. 여기다 한번 뭐 할까? 여기는, 여기는 지금 세일하는 매장인데, 여기. 여기는 여기는 이제 사이즈별로 있고 유튜브에서 주문하면은 어, 이만 사천 원에 무배로 보내줄 수 있어. 이만 사천 원. 얘는 이백삼십오 존. 이백삼십오 존. 제가 채널을 만들었어요, 언니들. 카카오톡 요나살롱. 채널 카카오톡 요나살롱 치시면은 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이제 저한테 채팅 주시면은 피드백 바로바로 해드리니까 소통해요, 소통. 제가 신상 신발이랑 옷이랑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방도 이제 재미, 재밌게 하고. 자, 이쪽은 삼십오 사이즈. 이만 사천 원에 보내줄 수 있어요. 이만 사천 원. 자, 하여튼 요런 느낌으로 이제 제가 신발 상가도 라이브 방송을 조금씩 할 예정이니까 요건 삼, 이백삼십오 존. 저희 지금 세일, 이쪽은 세일 이만 사천 원에 무배로.
안녕하세요.
요런 이제 특가 방송도 제가 어, 유튜브에서 좀 해볼까 해요. 재밌겠죠? 하여튼 언니들 저는 짧게 지금 방송을 켰고 어, 또 이제 제대로 준비해서 라이브 방송을 또 유튜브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카카오톡에 이제 요나살롱 치면은 채널 요나살롱 치면 나오거든요. 어, 그럼 저한테 채팅 주셔도 피드백이 되니까, 그죠? 자, 하여튼 저는 이렇게 실시간 신발 라방을 하고 있고, 어, 이제 또 옷라방을 제가 이제 또 하러 가, 가고 있습니다, 언니들. 자, 이제 요나살롱 많이 구독해 주시고, 신상 옷이랑 신발 제가 동대문 도매에서 맨날 나와서 하고 있으니까, 어, 좀 저렴하고 이쁜 옷들 신발이랑 많이 공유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여기 지금 동대문인데, 이제 옷라방 잠깐 하러 가야 돼요. 제가 그립 실시간 이제 옷라방을 열두 시 반에 하거든요. 어, 유튜브도 제가 심심하면 또 잠깐 켤게요. 안녕. 요나살롱 많이 많이 놀러주세요. 빠빠이.